비키니를 여러분 여덟 벌을 또 준비를 해왔는데 여덟 벌 중에 여러분 세 벌만 보겠습니다. 아,
중간이 딱?
아, 아, 자, 그래 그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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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이거야? 시스루는 보여? 어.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 점점 점점 세집니다.
제일 약한 거였어요.
방금이 제일 약한 거였어요.
여러분, 저 옷 입고 있어요.
Left my doubts at home tonight. My confidence can't come and take a bite. My skin, my hair, they shine so bright. Tonight's the night, it feels so right. Careless, fearless, standing tall. Limitless and powerful. Stronger than I've been before. I'm here to hit the dance floor. Babe, you don't know it took some time for me to feel right, for me to feel like I got my satin dress on, you know it. No one's gonna stop my dancing feet. I'm on it, iconic. Got my body moving to the beat. My dress on, you know it. No one's gonna stop my dancing feet. I'm
솔직히 이 새끼 지금 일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all I know is I just wanna dance, dance, dance.
구속 수사해야 합니다. 무조건. 너도 하면 되지 않냐고요. 뭐 팔아.
Every girl wants to be.
이제 마지막 하나 제일 센 거 남았거든요.
아, 그거 나 진짜 내 입어도 되나?
아, 여러분 잠깐만요. 예. <laughs> 야, 잠깐만. 아, 이거 되나?
아, 되나? 아, 잠깐만.
이거 돼? 너무 다 튀어나오겠는데?
아, 그래.
너무 다 튀어나왔는데? 괜찮나 이거? 돼! 돼! 돼!
아니 기자 양반, 흐름 끊기게 인터뷰는 무슨 인터뷰요. 빨리 카메라 치워 이 사람아. 할멈 미안하오. 오늘은 나도 좀 즐겨야겠소.
아, 잠깐만. 얘는 안 되겠다.
아, 왜?
이런 느낌으로 해야지.
이거 어떻게 알아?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알아?
해봐.
빰빠야 빰빠야.
아니야, 아니야. 아, 너는 자, 잠깐만. 애를 놀린 것처럼 아, 이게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가야지, 사람아. 강인함을 보여줘야 되는 거야, 이거는. 좋았다. 내가 비키니를 그렇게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역대급이었던 것 같아, 오늘이.
아, 비키니 방송?
어, 어.
비키니 방송을 해보긴 했구나.
아, 해보긴 했지, 당연히. 방송 십 년 했는데.
오.
우리 이제 밥 먹으러 바로 가자.
어, 밥 먹으러 가자.
일단은 야채 먼저 씻자.
<laughs> 소야. 와.
미쳤어?
우와.
이게 왜 안 돌아가냐? 잠깐 누르고 해야 되나?
오른쪽 레버를 돌리고 왼쪽 버튼이래.
아, 사장님 오지 마세요. 이거 저희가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또 빠졌어. 아, 씨.
<laughs>
아, 잠깐만. 이거 <laughs> 안 돼.
파괴왕 박진우. 죄송해요, 사장님.
잠깐만. 야, 이거 아, 사장님.
가스 냄새는 나는데?
아, 나?
어.
뭔가 잘못했어 지금.
어. 어, 사장님은 사장님 죄송해요.
아, 사장님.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손이 많이 가는 아이들입니다.
아, 진짜. 아, 이거 그런 스타일 아닌데.
아, 진짜 사장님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진상들이네요, 저희가.
아, 바로 삐졌네요.
아!
괜찮으세요? 사장님 괜찮으세요?
괜찮아.
아니 괜찮아요.
어.
가스 열렸었구나 이게.
예, 제가 열, 열었어요.
아, 그래서 그랬어. 끄지 마시고 키기 나쁘신 게 이렇게.
네네, 알겠습니다.
어.
맛있게
<laughs> 죄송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이런 스타일 아닌데 원래.
정신은 드세요. 서로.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귀여우셔.
이게 이제 바로 보면 이게.
아, 환풍기.
아, 환풍기까지.
아, 환풍기.
와.
감사합니다.
손 씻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엄마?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손에 무국물 다 묻었는데. 와. 아니. <laughs> 되게 섬세하네요.
뼈가 또 숨어 있거든요.
와.
어떤데 여러분?
와. 아, 이렇게 기름을.
훈연.
아니. <laughs>
와, 배고프다 배고파.
와.
음. 와.
우와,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고추 올려가지고 쌈장에 오겹살.
음.
음!
<laughs> 나 진짜 섹시하더라.
사랑해. 오늘은 그래도 주저앉지 않았네? 아, 맞다.
내가 왜 안 주저앉는지 알아?
페라코라. 왜?
저번에는 데뷔 안 하고 포옹해가지고 주저앉았지만 오늘은 약간 아니 아니 그 위치를 위쪽으로 시켜놔가지고 벨트 쪽 있잖아.
아, 마음의 준비를 했구나.
여기 벨트 쪽 위로 이제 위치 이렇게 딱 위치해 놓으면은 괜찮거든? 그래서
근데 이게 되게 일상복 같아.
오늘 봐.
아, 무슨 소리야, 진짜.
오늘 봐.
오빠가! 와. 근데 잠깐만.
지는 <laughs>
네? 아주 그냥 오늘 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빠 칸초 좋아해?
칸초?
<laughs>
어.
자.
잠깐만.
<laughs> 칸초 좀 까먹어. <laughs> 안, 안 속네.
나 진짜 필요한 거 없어.
필요한 거일 것 같아.
왜 오바를 해?
열어봐. 저도 뭐지? 오빠한테 진짜 고마운 게 너무 많았고, 저는 아, 오빠, 오빠 방송적으로도 나 진짜 많이 도와줬고, 합방하고 이러는 것도 사실 쉽지 않거든요.
나한테 고마운 게 뭐가 있냐?
받는 날도 있어야지.
왜 이러, 이렇게 다 시키지도 않은 거를 해?
<laughs> 껍데기만 에르메스면은 오빠 여기서 가리비 나오면
뭐지?
가리비.
오빠한테 어울릴 것 같아서 고마운 게 많아가지고 그냥 작은 제 마음입니다. 오빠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 진짜.
왜 시키지도 않은 거를 하냐고!
색깔이 딱이네. 짠! 이게 또 잘 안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쁘다.
잘 어울려요?
잘 어울리네요. 자주 차줘야 돼, 대신. 나 확인할 거야.
아, 진짜.
<laughs> 나도 고마워. 오빠한테 고마운 일이 많아서 그래.
아, 진짜. 아, 아, 밥 먹을게요, 이제. 아. 왜 이런 거를 난 시키지도 않은 거를 왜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 미안하게만. 나는 준- 나는 난 준비한 게 없는데.
기복수했어?
아, 진짜.
아, 아니에요. 아, 근데 진짜 오빠한테 찰떡인 것 같았어.
왜? 자랑 좀 하게. 내, 내 인생 첫 발찌란 말이야.
액세서리가 하나도 없대, 오빠가.
그래, 고맙다 진짜.
아니에요.
다음부터는 이제 선물 같은 거 하지 마. 이거 지금 이만송 세트예요, 여러분. 저 지금 이거 다 이만송 세트입니다. 요거 이만송, 요거 이만송, 요거 이만송. 나 이제 수영복 이제 이것만 입거든 나는. 충성도 알죠? 나 뭐 하나 빠지면 나 그것만 하는 거. <laughs> 나 이제 어디 <laughs> 어디 이제 그 수영 가면 나 이게 이거 이게 내 피부야.
음.
수영할 땐 이거 빼고 해야 해야겠네.
좋을 것 같아. 오빠가 뭐 어디 해외를 가서든 어디를 가서든 내가 선물해준 수영복 입고 있으면 기분 좋을 것 같아.
음, 음. 아, 무조건 함께 하지. 근데 해외 나갈 때는 요거 좀 빼야 돼. 그거 좀 마체테로 손 썰릴 것 같은데. 왜 세배 가려고?
모를 것 같은데?
아, 근데 또 아는 사람은 알아. 이렇게 하고 다녀야겠다. H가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다니면 잘 몰라요. 이렇게 하면 H니까 이렇게 다녀야지.
어. <laughs>
어, 왜요? 아, 혹시 그거 에르메스 아니에요? 아, 아, 이거요? 음, 네, 뭐.
와, 비주얼 미쳤다. 이번에 해산물입니다, 여러분. <laughs> 조개 전문가?
나 조개맨이야.
새우 까주는 논쟁. 오빠는 티발롬이잖아.
어, 말해봐. 새우 까주는 논쟁 뭐야? 딱 말해.
오빠의 여자친구가 새우를 까서 오빠의 친구한테 먼저 줬어.
어. 먼저, 나보다 먼저?
어.
어.
그럼 어떡해? 괜찮아?
이 문제는 여러분 답은 나와 있어. 항상 답은 이- 정해져 있어.
뭐야? 뭔데?
친구마다 달라, 다를 것 같아. 괜찮은 친구가 있고 안 괜찮은 친구가 있는데, 나 같은 경우에는 나 같은 경우에는 안 괜찮은 친구가 한 명도 없어요.
아, 어. 아니, 나도 맞아.
저는 친구 중에는.
그 이유가 친해서야 아니면 어차피 나보다 뭐가 안 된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만약에 그게 좀 뭔가 썸이 있다? 그러면 아 그래 둘이 알아서 해라. 나 다른 사람 만날게. 난 이런 좀 안 아쉬운 마인드.
오, 진짜로?
어.
친구랑 그거 그런데?
어, 난 상관없는데?
와.
어? 약간 이렇게.
<laughs>
음.
와.
나 원래 사실 새우를 잘 안 먹거든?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나는 사실 생새우를 좋아해. 이렇게 익힌 새우 잘 안 먹는 이유가 까기가 귀찮아서.
아. 아, 내가 까줄게, 먹어.
아, 아니 근데 맛있다. 이 끝맛이 엄청 맛있네 새우가 여러분.
맛있어. 그니까. 새우가 진짜 맛집이야, 이 집.
야, 이게 진짜 찐이야.
<laughs>
가리비 사장님이 주신.
이거 진짜 기대돼. 우와.
<laughs> 이거네.
와. 와, 일 등이다.
내가 가리비를 제일 좋아하거든.
와. 근데 얘는 입을 왜 안 여는 걸까?
아, 그니까.
때려볼까?
이거 문을 안 여는 건 어쩔 수 없는 건가요, 여러분? 아, 있다.
아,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여네.
아, 열었네. 역시 봐. 때리니까 어떻게 돼? 열잖아, 얘가.
아, 이거는 근데 좀 물이 이미 좀 말라버렸다. 어.
물이 말랐네. 촉촉해야지 말이야. 이렇게 다른 애들처럼.
아, 상한 거래? 아, 먹지 마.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열리는 거는 상한 거구나.
짬뽕에 홍합도 오빠 안 열린 건 상한 거래.
아, 그래?
억지로 열었었는데 난 이때까지.
자기가 알아서 벌려야 먹는데 억지로 벌리면 탈이 나는 거야.
뭐, 뭐라고?
왜요? 왜요?
조개가 뭐, 뭐라고?
아니, 맞잖아요.
아니, 저절로 벌려야 먹어야지 억지로 벌린 건 먹으면 <laughs> 소리 난다고?
아, 그래, 조개가.
아, 그치.
음.
상한 거래요, 그거는. 예.
병원이네. <laughs>
알아서 <laughs> 벌리는 조개만 건강하게 드십시오. 저 그때 소고기집 갔을 때도 여러분들은 못 보셨겠지만 오빠가 고기 구워주시는 분한테 팁도 두둑히 챙겨주시고 그냥 이 몸에 뭐라 해야 될까, 예의랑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마음이 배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앞에서 화면 앞에서 본 게 아니라 뒤에서 이렇게 탁 이러셨다니까? 이게 또 화면에서 티 안 나게 하는 그런 게 진짜 그거거든요. 빠르다 빨라. 와, 진짜 그의 손은 와 진짜 빠르다. 와 진짜 빠르다.
고! 자, 하여튼 오늘 어땠는지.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그리고 특히 여기 너무 예쁘고 너무 럭셔리하고 이런 데서 저희가 또 이렇게 하루를 즐겁게 행복하게 있다가 가고 고기도 맛있고 해산물도 맛있고 그냥 오늘 완벽한 하루였습니다.
풀빌라 진짜 오랜만에 왔고 올해 처음인데 그게 또 만송이어서 다행이었고, 만송이 진짜 아니 얼굴도 예쁘고 피부도 좋고 뭐, 진짜 몸매가 진짜 장난 아니더라 너. 나 깜짝 놀랐어. 나 그렇게 뱃살 없는 사람 처음 봤어. 춤을 너무 잘 추더라. 하여튼 오늘도 에, 좀 위기가 좀 있었습니다만 나 그냥 아, 이거 방송이고 뭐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고 나 그냥 달려들라 그랬어 아까 너한테. 아 진짜로. 세븐 블라세르 일곱 개 중에 한 개입니다. 여기가 방마다 다 달라. 컨셉이 다 달라서 세븐 블라세르 검색 많이 해주시고요.
네.
회사 뭐 워크샵, 뭐 종무식, 예, 신년회, 그리고 친구들, 커플들끼리, 가족들이랑 오면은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진짜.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셔가지고 갖고 갑니다.
문의하시면은 엄청 친절하게 알려주실 것 같아요.
음, 세븐 블라세르와 함께한 박진우 이만송 예, 방송은 여기까지고, 그리고 여러분 여기 예약하실 때 박진우 이만송 방송 보고 왔어요 하면은 오만 원 상당의 바베큐 무료니까 많이 많이 예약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블라세르에서 사장님이 쏜다!
박진우 이만송, 네, 또 다음 만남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